샬롬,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폴란드를 독일과 러시아가 나누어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경계선에 유대인이 살고 있는 집 한 채가 있었습니다. 독일과 러시아가 고민하다가 그 사람에게 물어서 의견을 존중해 주기로 하였습니다. 유대인은 독일을 선택하였습니다. 이유를 물었습니다. 유대인이 대답하였습니다. 나는 러시아의 겨울은 싫어요. 아, 그렇습니다. 눈이 많이 내리던 겨울보다는 따뜻한 봄이 더 좋습니다. 겨울인데 비가 내리는 시대를 살면서 세상이 얼마나 변하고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. 러시아의 겨울이 싫어서 독일을 선택했던 유대인은 정말 잘 선택한 것일까요? 지금 보이는 것만이 다는 아닌데 말입니다. 오늘 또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